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도 그 purchasing chessboard 개요 설명 세 번째 3탄. 자, 3탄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그냥 바로 뭐 내용 설명을 하려고 했더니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어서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hessboard의 특이한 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클러스터라고 하는 부분이죠. 10 클러스터, 10개의 유기적 집합체. 뭐 클러스터라는 표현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 여러 개들의 무리들이 있으면 그 이제 비슷한 것들로 하나로 이렇게 우리가 카테고리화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chessboard의 64개 전략도 마찬가지로 클러스터를 만들었는데 ATCON에서 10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전략들이 64개 있지만 그것들이 유사한 것들을 묶어 놓은 거죠. 그래서 10개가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64개잖아요. 전체적으로 8개, 8개, 64개. 자, 근데 보시면 여기 보면 이제 엔지니어링이라고 해서 여기 지금 하얀 부분이 이렇게 지금 있고요. 엔지니어링이 어떻게 보면 좀 크죠. 네. 자, 그리고 또 오른쪽에 supply chain이라고 있고 Corporate Strategy, Manufacturing, Core Procurement, Globalization, Statistics, Controlling, Entrepreneurship, IT 이렇게 해서 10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어떤 재화나 서비스가 이렇게 positioning이 되고, 그렇죠? Spend의 크기가 다 다르겠죠. 자, 그러면 이 spend의 크기가 걸쳐 있는 이 주변에 있는 전략들을 고려해서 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거기서 또 하나 고려해야 될 사항은 뭐냐면 이 10 클러스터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있는 재화가 걸렸다. 그럼 뭐냐면 이거는 엔지니어링, 설계의 협력, 협조가 도움이 필요한 영역이다라는 얘기고, Supply chain이라는 얘기는 공급망 관련된 얘기고요. Corporate strategy는 회사 임원, 경영진의 의사결정이 필요한 부분이고, manufacturing은 생산에 도움이 필요하고, Core procurement라고 하는 우측 하단의 검은 쪽은 구매가 다른 쪽 도움 없이 단독으로 실행할 수 있는 영역. 그 다음에 globalization은 global sourcing 쪽, statistic은 수학적, 통계적 지식을 활용해서 뭐 원가 분석 쪽으로 접근하자는 얘기고요. Controlling은 내부 통제를 통해서 비용 절감할 수 있고, IT라고 하는 영역은 정보기술의 도움을 받아서 업무를 처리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entrepreneurship은 뭐 우리나라 말로 하면 기업가 정신. 그러니까 이거 좀 구매가 기존에 하고 있는 것을 좀 더 넘어서 확장해서 공급업체와의 협력, 그다음에 내부 기능부서와 협력, 밀접한 협력을 통해서 뭔가 새로운 가치 창출을 할 수 있는, 기존에 하고 있지 않았던 새로운 그 업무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팬 클러스터가 참 보면 되게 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흥미로운 영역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좀 알아봤습니다.